안녕하세요. 여행하며 산다 산다TV 백기영입니다. 오늘은 우리 매장에만 있는 상품으로 자주 오시는 고객분들께서 오늘 행제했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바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국내형이 아니고 글로벌 유럽형 상품으로 사이즈만 잘 맞으면 가성비 최고의 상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행제상품 추천 1탄으로 남자 상의부터 시작을 해보면은 15,000원대 티 자켓부터 30,000원대 자켓, 40,000원대 자켓, 이거는 50,000원대는 보온 자켓으로 조기에 마감될 수가 있습니다. 킬리만자로 정상을 등정하고 백두대간 종주를 두 번이나 한 산길샘 매니저에게 카톡이나 문자를 주시면은 저희들이 직접 전화를 드려서 친절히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핏은 이게 유럽 핏이에요. 이렇게 밑에가 좀 날씬해요. 그러니까 이건 이게 제가 지금 남자 거만 보여드리고 있는데 핏은 거의 비슷한데 그냥 정 사이즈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걸 구체적으로 한번 가서 보면은, 자, 현재 이렇게 모습을 보면 되고, 현재 얘가 지금 40,000원이라는 거예요. 40,000원인데 안에가 seam sealing 처리는 되어 있는데 요게 그 바깥에 자크를 방수 자켓을 안 썼어요. 유럽에서 판매를 하려고 글로벌 라인으로 만들었다가 근데 34만 9천원인데 89% 해가 40,000원, 사이즈는 95부터 110까지 있어요. 아무튼 요거는 제가 볼 때는 방풍 자켓으로 최고 좋은 걸로 구입하시겠다 하면은 제가 추천을 하고 싶어서 이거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컬러만 이 컬러가 있고, 이렇게 제가 품명하고 이런 거를 제가 유튜버 밑에 보면은 그 설명란에 다시 쭉 올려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행제상품 1호로 요 자켓을 소개를 해드리고요. 유럽들은 모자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모자도 모자가 이렇게 모자가 있다는 거, 모자가 있고, 아무튼 방풍 자켓으로는 최고 좋은 거다. 모자 쓰고 있는 거 한번 슬쩍 보여드리면은, 예, 이렇게 모자를 쓰고 있는 거예요. 자, 멀리서 보면은 다음 자켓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핏은 이것도 그냥 평범한 핏이에요. 국내 사이즈대로 이렇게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거를 추천하는 거는 이 원단이 폴라텍 알파라는 거예요. 이 코두라라고 붙어 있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뒤로 한번 돌려봐요.
뒤로 돌려보면은 예, 이 부분이 아마 코두라, 이런 원단들이 코두라 원단을 댔고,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모자를 쓸 수가 있도록 돼가 있고, 예, 모자를 쓸 수가 있도록 돼가 있고, 여기 보면은 이거를 무슨 색이라 그러죠? 아무튼 요 색깔 부위에는 그 알파, 그러니까 솜 종류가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좀 보온도 되면서 아마 간절기에 입기 좋은 옷이지 않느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소재, 품명이 PDW 7002 해서 이것도 5만원이어서 가격이 싸고, 품질은 너무 좋고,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해 드리는 거고요. 예, 핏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무튼 평범하게 이것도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등판 위에 보면은 여기 구멍이 나가 있어가지고 땀 배출이 잘 돼요.
예. 아, 땀 배출이.
예, 그리고 이게 발꿈치랑 여기 배낭 쓸키는 부분에는 코두라 원단을 써서 굉장히 튼튼해요.
예. 오케이. 아, 그러니까 이게 발꿈치하고 뒤에, 아, 밑에는 또 밴드가 돼가 있네.
예, 밴딩 처리가 돼가 있어가지고, 예, 덜 들어.
쉽게 바람 같은 게 덜 들어오도록 자크 달하면은. 그래서 이거는 좀 보온도 되고, 보온도 되는 기능이네, 그죠?
예, 예, 예,
튼튼하고 땀도 잘 나가고, 예, 여벌 옷으로 충분히 가능한 옷이네, 그죠?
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사이즈는 95부터 110까지 있고, 가격이 5만원이어서 추천을 하는 거다. 예, 이거는 글로벌 라인으로 다른 매장에는 없고 우리 매장에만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얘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다 거의 5만원대인가 봐요. 저는 이거 두 개나 입었어요. 이걸 입은 이유는 폴라텍 파워 스트레치, 제가 이거 링크도 해드릴게요. 파워 스트레치 원단의 기능에서 파워 스트레치에다가 또 뭐가 붙어 있어요?
코드라.
예, 코두라 원단. 코두라 원단은 아주 튼튼하다는 이야기고요. 그 두 가지가 붙어 있나요?
네.
요거는 조금 더 설명해 드리면은 여기 보면은 이게 품명이고요. 가격은 5만원인데, 야, 요거는 여기 현재 여기 보이는 앞판 있죠? 앞판에 구조 다운이 들어있네. 솜털 90%에 패드 10%. 그러니까 이 앞쪽에만 이렇게 다운을 집어넣어 줘 가지고 굉장히 편안하게 앞쪽은 따뜻하다. 그런데 저도가 이걸 입은 이유는, 저도 입은 이유는 이 등판이 현재 이렇게 보이는 등판이 다 폴라텍 파워 스트레치예요. 밑에도 파워 스트레치를 대줬네요. 그리고 소매 부분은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준 거고요. 그리고 얘도 지금 모자가 있는 거고, 그리고 산행 중에 아니면 이것도 여벌 옷으로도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고, 또 이 제품은 제가 볼 때는 그 여행 가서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계절 여벌 옷으로도 챙겨 가셔도 되고, 바람이 많이 부는 날 앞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거는 이 거위털이 이 커버를 해주리라고 보고, 자크 한번 열어봅시다.
어깨끈도 여기도 배낭 처리, 어깨도 여기까지 다 처리가 돼가 있어요.
이게 배낭이 이게 마모가 되는 데는 좀 튼튼하게 원단을 대준 거네, 그죠?
예. 했을 때, 예. 네.
그리고 자크 한번 열어봐요. 야, 그러니까 요 부분이, 요 왼쪽 부분이 다운이 들어있다는 거고, 이 기모는 땀이 나면은, 땀이나 열이 나면은 뒤로 다 나갑니다. 그래서 저는 바지 99% 겨울 산행할 때 이 파워 스트레치 바지 더하기 내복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그런 의미에서 또 추천을 해 드리는 거고요. 자, 5만원이고 다시 마무리 정리해 드리면은 핏도 요거는 일반 핏으로 그냥 사이즈 있는 대로 맞으면 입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소매 부분 밴딩 처리가 돼가 있어가지고 바람 막아주게끔 돼가 있어요.
바람 막아주게끔.
양쪽에 여기서 딱 바람이 안 들어가게 밴딩 처리가 돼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가격이 5만원이고 사이즈가 95부터 이거는 105까지만 있네요.
네.
105까지만 있고. 오케이, 또 다른 걸로 넘어갑시다. 또 그냥 핏이 이것도 일반 핏이네, 그죠? 평범한 핏이고, 그 다음에 이거 소재가 뭐예요? 소재가 코두라네, 그죠? 코두라고, 제가 항상 이거 뒤집어 보라 그러잖아요. 뒤집어 보면은 이게 쉘이 됐어요. 쉘이 나이롱이고, 원단에 쉽게 바깥의 원단은 나이롱이라는 거예요. 나이론 100%고 튼튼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85% 나이롱, 15% 폴리, 예, 등판은 땀이 배출이 잘 되도록 해놨네요. 그 다음에 예, 요것도 모자가 있는 거예요. Insulation이 쭉 가서 보면은 구조 다운이 돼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다운이 밑에가, 아하.
예. 여기는 땀이 이제 나가게
이거 7만원이고요. 사이즈는 95부터 110까지. 그래서 이것도 밑에도 이렇게 밴딩 처리해 가지고, 예,
밴드가 돼가 있어요. 움직일 때 얘가 올라가지 않게 바람 막아주고, 그래서 여기, 예, 예, 예.
에도 이렇게 처리해서 바람이 덜 들어오도록 해놓은 거네, 그죠?
요것도 배낭 맸을 때
충분히 7만원 값어치를 한다. 이런 것 때문에 추천을 해 드리는 거고, 이것도 사이즈가 잘 맞아서 하는 거고, 이것도 핏을 한번 멀리서 비춰보면은 이것도 평범한 핏이네, 그죠? 그리고 사이즈가 95부터 100, 105까지 나오는 거고, 자, 이거 그냥 이렇게 보면은 이게 PAW 6006번이라는 거고, 5만원이고, 뭐 간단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소재를 쭉 보면은 그 등판이나 어깨 쪽은 튼튼한 나이롱을 썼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현재 여기 파랗게 보이는 부분은 다운이 들어가 있어요. 다운이 들어가 있고, 95부터 105까지가 있고, 모자 달려 있고, 뒤에 한번 둘러봅시다. 예, 등판에도 다운이 들어가 있네요. 다운이 들어가 있어서 요거는 경량으로 간단한 보온 자켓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모자가 달려 있고, 그죠?
여기도 밴딩 처리가 돼가 있고요.
이것도 밴딩.
옆에.
아, 이거는 양옆에만.
예, 그러면 소매 끝.
소매 끝은 그렇게 돼가 있고, 아, 허리춤도 그렇게 고무줄이 돼가 있는 거네, 그죠?
예. 예,
고무줄이 돼가 있고, 예.
옆에는 땀이 배출이 되게끔 되어 있고.
땀 배출 잘 되게끔 돼가 있고.
목이 이제 추우니까 목선은 따뜻하게.
아, 목선은 따뜻하게 다운이 들어있고, 땀 배출 잘 나가게끔 해놔놓고.
땀이 많이
예. 가격은 5만원이고 PAW 6006번이네, 그죠? 횡재상품 추천 1탄으로 남자 상의부터 시작을 해보면은 15,000원대 티 자켓부터 3만원대 자켓, 4만원대 자켓, 이거는 5만원대는 보온 자켓으로 조기에 마감될 수가 있습니다. 킬리만자로 정상을 등정하고 백두대간 종주를 두 번이나 한 산길샘 매니저에게 카톡이나 문자를 주시면은 저희들이 직접 전화를 드려서 친절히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은 아무튼 해가 떠오르고 나서도 너무 멋있거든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현재 여기는 덕적도 미조봉 정상입니다. 역시 일출 멋있는 곳이네요. 이야, 지금 여기는 저 앞에가 영흥도고요. 반짝거리는 데가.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요 까만 섬은 먹도라는 데, 먹도. 그 다음에 여기 가서도 1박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 가서도 1박을 해야 되는데 여기가 문갑도. 문갑도 옆에가 이게 그 바로 뒤에가 선갑도. 선갑도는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겠는데, 문갑도, 선갑도, 그 선갑도하고 문갑도 사이에 지도, 그 다음에 각설도, 그 다음에 저 멀리가 백아도, 이렇게 돌아서 굴업도. 너무 멋있죠? 와.